자, 다 같이 인사. 잘 다녀왔습니다.
먼저 네, 동해선 북측 구간에서 우리 열차가 다닌 건 처음인데 다녀온 소감 먼저 각각 부탁드립니다.
예, 경의선과 더불어서 동해선도 우리 잘 다녀왔고요. 어, 가보지 못한 곳이었지만 어, 경의선과 거의 뭐 다름없이 어, 똑같은 그런 철도를 보고 왔습니다.
좀 가장 중점적으로 본 부분하고 북한 철도 상태는 어떻습니까?
북한의 철도 상태는 경의선하고 거의 뭐 비슷하고 어, 과거에 뭐 저쪽에 얘기한 것처럼 한 삼십 킬로미터 내외, 그리고 팔 일간 팔백 킬로미터를 다녀왔고, 어, 특히 이제 노반이라든가, 어, 지금 현재 궤도라든가, 그다음에 교량, 터널, 그, 그리고 뭐 시스템 분야, 이렇게 좀 중점적으로 분야별로 잘 보고 왔습니다.
그럼에도 차이점이 있다면 좀 꼽아주실 수 있을까요?
어, 경의선과 동해선의 차이점이 거의 뭐 똑같은 철도니까 북측에 있는 사람들은 뭐 양쪽 선이 거의 비슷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경의선하고 동해선 철도 조사 전부 마무리하고 돌아오신 소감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예, 경의선은 우리가 저 신의주까지 가서 멀리 건너에 있는 단동을 보면서 아, 그쪽에 넘어갈 날이 가깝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특히 이제 이쪽 동해선은 끝에가 조, 어, 조록 칭선 다리, 국경 다리까지 저희들이 갔는데 아마 아무도 가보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동안에. 근데 저희들 이십팔 명이 무사히 한 명도 빠짐없이 어, 그 국경다리까지 그 조사를 끝마쳤다는 것에 대해서는 아마 저를 비롯해서 다 감동이 컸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번에 우리 남북 공동조사단이 처음으로 어, 두만강 다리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저희들이 처음 가본 그 길을 앞으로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남북을 오가고 또 거기서 대륙을 향한 한반도 철도의 꿈을 꾸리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북측하고 같이 나누면서 어, 철도 연결에 대한 의지를 다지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착공식 관련해서는 북측에서 뭐 언급하거나 한 부분 없었나요?
그것들은 이미 저기 남측에서 논의가 그 되고 있는 것들을 저희들이 알았기 때문에 뭐 특별히 뭐 논의한 것들은 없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